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해운대 해변열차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열차는 송정정거장으로 향하는 열차입니다. 송정정거장까지의 운행시간은 약 30분이며 송정정거장 도착 후에는 탑승객 여러분 모두 하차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열차는 지정 좌석제가 아닙니다. 자리가 없을 경우 입석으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
Hello passengers, welcome to Haeundae Blue Line Park Beach Train. This train is bound for Songjeong Station. It takes about 30 minutes to arrive at Songjeong Station. All passengers must disembark after arriving at Songjeong Station.
어?
We ask for your understanding that we don't have a designated seating system.
어쩔 수가 없지 뭐.
If there aren't available seats, you may have to stand while on board.
尊敬的乘客们，大家好！我们真诚地欢迎您乘坐海云台蓝线公园海云台海滨列车。本次列车是开往松亭车站的列车，前往松亭站的车程约为30分钟。
어? 왜?
到了终点站，乘客都要下车了。
아,
列车不是指定座位，没有座位的话，需要站起来使用。
乗客の皆様、こんにちは。ヘウンデブルーラインパーク ヘウンデ 海 辺列車をご利用いた だ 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면 카메라 찍어도 되지 않나? 카메라 찍어도 되지 않나?
今回 の列車は終点ソンジョン駅に向かう列車です。
어차피 이거 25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ソンジョン駅まで約30分の運行となります。ソンジョン駅に到着した後は、乗客の皆様全員下車していただくことになります。列車は指定座席制ではありません。席がない場合は立ち席として利用する必要があります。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만차래가지고 조기 출발한다.
승객 반갑습니다. 우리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해변열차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지정 좌석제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좌석 부족할 경우 입석으로 이용하셔야 됩니다. 열차 운행 중 차문 밖으로 손이나 핸드폰 등을 내미시면 매우 위험하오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열차 내에서는 옆 사람과의 대화는 가급적 조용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미포를 출발해서 송정 정거장까지 가는 초록 해변 열차입니다. 열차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아마 사람 다 타고서 그냥 정시 출발하려고 하는 것 같던데 조기 출발은 안 하는 듯?
입석으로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께서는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leaving soon. Please hold the handle firmly if you're standing.
列车马上就要出发了，请站着的乘客们抓住把手。
まもなく列車が出発します。立っていらっしゃる乗客の皆さんは手すりにつかまってください。
간다 간다. 1분 조기 출발했습니다. 송정까지는 4.1km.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해운대 미포 구간을 운행 중입니다. 바다 오른편으로는 해운대 해수욕장, 동백섬과 광안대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중앙으로는 이기대와 오륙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We are passing through Haeundae Mipo. You can see Haeundae Beach, Dongbaek Island, and Gwangan Bridge on the right side, and Igidae and Oryukdo in the center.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달맞이 터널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train will arrive at Dalmaji Tunnel Station shortly. Doors on the right.
우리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출입문 다시 열겠습니다.
하차하시기 전에 미리 하차 준비 좀 해주십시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일단 그대로 가고.
승해볼 열차는 마중 열차하고 비교하기 위하여 이곳 신호장에서 잠시 정차하겠습니다. 넓은 바다 감상하시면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국립해양조사원에 따르면 달맞이고개 해월정 앞바다는 동해와 남해의 경계라고 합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이 해월정 앞바다 동해와 남해의 경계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11시 방향으로 일본의 대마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대마도까지의 거리는 48km입니다.
여기 대마도가 보이나?
We are currently passing the sea of Haewoljeong Pavilion, the boundary between the East Sea and the South Sea. The waters of Haewoljeong Pavilion in Dalmaji Pass are on the border between the East and South Sea, according to the National Oceanographic Agency.
11시 반이면 저쪽인데 대마도가.
If the weather is nice, you can see Tsushima Island in Japan in the 11 o'clock direction. The distance from here to Tsushima Island is 48 kilometers.
이번 정거장은 해월 전망대, 해월 전망대 정거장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aewol Skywalk, Haewol Skywalk Station. Doors on the right.
해월 전망대는 5시 40분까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아, 형 근데 거기 위로 올리지 마. 밑으로 내려. 고정되고 고정이 안 되네? 케이스 빼면 될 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이거 전망대 새로 생겼네?
승객 여러분, 지금 지나는 구간은 1985년 북한 간첩선이 침투했던 곳으로 지난 30여 년간 일반인의 접근이 차단되었던 지역입니다. 최근에 공개된 몽돌 해변에서는 파도와 몽돌이 부딪히는 차르르 차르르 소리를 들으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Now you're passing the spot where a North Korean spy ship infiltrated in 1985 and has been closed to the public for the past 30 years. At the recently opened Mongdol Beach, you can have a healing time while listening to rushing sound when waves hit the pebbles known as Mongdol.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일출과 저녁 노을이 아름다운 청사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슬램덩크의 한 장면과 닮은 것으로 유명해진 청사포 정거장 앞의 횡단보도는 바다, 도로, 그리고 해운대 해변 열차가 만든 이색적인 장면으로 국내외 관광객이 많이 찾는 photo spot입니다.
We are approaching Cheongsapo, where you can enjoy beautiful sunrises and sunsets. The crosswalk in front of Cheongsapo Station, which became famous for resembling a scene from the animation Slam Dunk, is a photo spot frequented by tourists, with exotic scenes created by the sea, roads, and Haeundae Beach train.
尊敬的乘客们，我们的列车正驶向日出和晚霞都很美丽的青沙浦。青沙浦站前的人行横道因与动画片《灌篮高手》中的场景相似而闻名，与大海、道路和海云台海滨列车共同营造出的独特景观，成为国内外游客经常光顾的拍照的点。在青沙浦车站可以乘坐天空缆车。
乗客の皆様、当列車は現在日の出と夕焼けが美しい青佐浦に向かっています。アニメ「スラムダンク」の一場面に似ていることで有名になった青座浦駅前の横断歩道には海、道路、そして海雲台海辺列車が織りなす異色の風景が広がっており、国内外から観光客が訪れるフォトスポットとなっています。チョンサポ駅ではスカイカプセルがご利用いただけます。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청사포 정거장에서는 스카이캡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Cheongsapo. You can access the Sky Capsule from Cheongsapo Station. The exit is on the left.
우리 열차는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청사포 Station.
아, 진짜 촬영이 진짜 진심인 사람인가 봐.
촬영은 재밌어.
촬영은 재밌고 편집은 컷편집만 좀 할 줄 아는 1인 미디어의 본업이 아닐까.
근데 그런 건데 촬영을 잘해야 밥벌이가 더 쉬워요.
맞아. 촬영을 잘해야 뭐래도 할 수 있으니까. 교수님들이 촬영 잘해가지고 스카우트 해가잖아. 참 대단하다니까. 아니 어째서 지훈이 형이랑 나만 스카우트를 해가지고.
그 두 명이 제일 실력이 좋았기 때문에.
그치. 어차피 이거 컷편집은 다 자를 거임. 정차하는 거 가면. 이따가 여기 한번 가봐야지. 등대 한번 가야지. 저희 지금 신호가 안 떨어져가지고 신호 떨어져야지 갈 수 있는데. 와, 국가철도공단이다. 국가철도공단에 국토교통부에 한국관광공사, 문화문체부. 가자. 사람 진짜 많다. 이따 올래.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다릿돌 전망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다릿돌은 전망대 앞쪽으로 놓인 암초가 마치 징검다리처럼 대마도까지 연결돼 있는 듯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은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어 바다 위 하늘을 걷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릿돌 전망대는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강풍이나 우천 시에는 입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The train is heading for the Daritdol Skywalk. Daritdol is named because the rocks in front of the skywalk seem to be connected to Tsushima Island, like a stepping stone. The floor here is made of glass, so you can feel the thrill of walking in the sky above the sea. Admission to the skywalk is free of charge and may be restricted in the event of strong winds or rain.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다릿돌 전망대, 다릿돌 전망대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aritdol Skywalk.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 사람이.
Daritdol Skywalk. The exit is on your right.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구덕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구덕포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바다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곳입니다. 한적한 분위기의 구덕포 방파제에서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The next stop is Gudokpo. You can find many attractive and nice restaurants and cafes here. We also recommend taking a walk at Gudokpo Breakwater in a quiet atmosphere to make a good memory.
때까지 안 가다.
계속 거기서 나왔는데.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덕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deokpo. Gudeokpo. The doors on your right.
출입문 닫습니다.
왜 출발을 안 하지? 아, 간다.
엄마, 엄마 저기 복싱하는 사람 있어.
아, 뒤에서 교행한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마지막 정거장인 송정 정거장을 향하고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과 순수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해서 가족 피서지로 인기가 많은 해수욕장이며 서핑의 성지로 각광받고 있어 사계절 내내 서퍼들이 몰려들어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Now we are heading to Songjeong Station, the last stop. Songjeong Beach is where you can feel the beauty and purity of nature. It is popular for family vacations due to its shallow water depth and gentle slope, and you can see many surfers all year round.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정거장인 송정, 송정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진짜 송정이 마지막이야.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탑승을 원하시는 승객분들께서도 하차하여 게이트를 나가신 후 티켓을 확인하고 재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shortly arrive at the last stop, Songjeong Station. All passengers should disembark at this stop. Passengers who want to board again should also get off and re-enter through the gate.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해운대 해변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남은 여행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taking the Haeundae Blue Line Park Beach Train. We hope you enjoy the rest of the trip.
非常感谢您乘坐海云台蓝线公园海滨列车，祝您旅途愉快。
ヘウンデブルーラインパーク、ヘウンデ海辺列車をご利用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引き続き楽しい旅のひとときをお過ごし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종착역인 송정정거장에 도착했습니다. 입고 내릴 물건이 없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해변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종착역인 송정정거장에서는 모든 승객분들이 전부 다 하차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미포로 가실 분들도 내려서 티켓 재검표한 다음에 다시 탑승하셔야 됩니다.